무슨 벌써부터 대비야. 아직 고일인데 너무 많이 압박하는 거 아니야? 아무리 그래도 아이가 좀 쉴 구석은 있어야지. 너무 공부 공부하면 나중에 더 힘들어져. 지금은 좀 풀어줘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알아서 잘하잖아. 형님, 또 뭘 모르시네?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원하는 학교에 가죠. 엄마가 돼서 바쁘다고 애들 안 챙기면 그게 다 성적으로 가는 거라고요. 그래? 그래도 너무 동서는 조카한테 맞춰져 있으니까 그러지. 그런다고 해서 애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부모면 그냥 방향성만 잘 잡아주고 결국 실천하는 건 아이들인데 하나부터 열까지 다 정해주면 애가 나중에 어떻게 독립을 하겠어? 형님, 다른 데 가서 그런 얘기하면 무심한 부모라고 다들 욕해요. 그래도 곁에서 건강할 때 잘 챙겨줘야죠. 아유, 제가 형님한테 물어본 게 잘못이네요. 형님이라면 그래도 잘 알아서 해줄 줄 알았는데. 동서는 딸 스케줄에 맞춰서 생활을 했습니다. 조금이라도 스케줄이 어긋나거나 동서의 딸 컨디션이 좋지 않으면 온갖 짜증을 다 받아주어야 했죠. 반면에 저희 딸은 공부는 못했지만 성격이 정말 좋았어요. 어딜 가도 맛있는 걸 먹거나 재미있는 걸 보면 엄마 아빠를 먼저 생각하고 차별하는 할머니라 하더라도 매주 전화를 드리면서 건강도 알뜰살뜰하게 챙겼던 것이 바로 저희 딸이었어요. 그런 딸을 보면서 저는 대견하기도 하고 배울 점이 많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희가 결혼을 한 지 이십 년이 되었을 때 아주버님께서 갑자기 결혼을 선언하셨어요. 오십 대가 되어서 결혼을 하겠다는 아주버님의 말에 온 가족들은 깜짝 놀랐답니다. 특히나 시모는 자신의 소원을 모두 이룬 것처럼 생각을 하셨죠. 아주버님께서 결혼을 하겠다고 한 사람은 전문의였고 이미 한 차례 결혼을 한 이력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저희 딸과 동갑인 딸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시모 성격이라면 재혼에 대한 생각이 부정적이었을 수 있지만 아주버님이 늦은 나이에 결혼을 하는 것이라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아주버님 역시 이번 결혼이 아니면 평생을 혼자 살겠노라 이야기를 해왔었죠.
아주버님, 요즘 얼굴이 정말 좋아 보이세요. 연애를 해서 그런가? 매일매일 행복해 보이시니 제가 다 기분이 좋네요. 아유, 그러게요, 지수씨. 요새 하루하루가 정말 행복하네요. 다 여자친구 만나서 그런가 봐요. 아, 여자친구분은 어머님 만나보셨어요? 결혼하는 것도 괜찮으시대요? 사실 형님 되실 분께 딸아이가 있다고 해서 걱정했어요. 저도 딸 가진 엄마다 보니 아무래도 딸이랑 잘 지낼까 걱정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어머님도 사실 걱정되고요. 네, 우리는 정말 잘 맞아서 문제가 없어요. 딸도 나랑 잘 지내고 저도 처음에는 괜찮을까 싶었거든요. 아무리 제가 좋아도 딸이 싫다고 하면 결혼을 고집할 순 없으니까요. 그래도 다행히 저에게 마음을 열어주어서 이렇게 결혼하게 되었네요. 그렇구나. 저는 아주버님이 이렇게 행복하고 밝아지셔서 다행이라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떤 분이실지 정말 궁금하네요. 분명 아주버님이 이렇게 행복하실 정도면 정말 좋으신 분일 거라 생각을 해요. 본래 말수도 적어서 가족들과도 많은 이야기를 하지 않았던 아주버님은 예비 큰형님을 만나고 나선 인상도 좋아지고 환해지셨습니다. 시모는 이런 아주버님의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하셨죠. 시모는 이미 이전에 예비 큰형님을 한번 만나본 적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내가 이번에 큰 며느리감 만나고 왔다. 역시나 우리 큰애가 사람 볼 줄 알더구나. 그렇게 좋은 사람을 만났다니 다행인 것 같다. 아무래도 큰 며느리가 우리 집 잘 이끌어갈 것 같구나. 어머, 그래요? 어머님이 보시기에도 좋은 분이신 것 같아요? 궁금하네요. 안 그래도 아주버님이 요즘 얼굴도 밝아진 것 같아서 다행이라 생각했거든요. 그럼 누가 선택한 사람인데 이번에 잘 되길 바라야지. 또 잘못되면 그네 집안에만 갇혀 있을 것 같아서 이번에는 꼭 결혼시키는 게 내 마지막 소원이다. 어머, 어머님, 고민이 많으시겠어요. 그래도 결혼인데 이것저것 준비해야 할 것도 많지 않아요? 아니다. 이미 그쪽에서 집이며 뭐며 다 준비가 되어 있어서 그네만 그냥 들어가면 될 것 같구나. 예단비도 이미 크게 전해주었어. 그냥 조용히 결혼식을 올린다고 하는데 그 전에 너희들도 봐야 하지 않을까 싶구나.
그럼요. 똑똑한 전문의 형님 오시는데 저희는 주연이도 같이 참석할게요. 주연이까지 같이 갈 거야? 그럼 어머님, 저희도 소연이 같이 갈게요. 그렇게 상견례 일정이 잡히고 모두 모인 자리에서 갑자기 시어머님은 결심을 한 듯 저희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둘째야, 오늘은 너랑 소연이는 집에 있는 게 좋을 것 같구나. 생각을 좀 해봤는데 그냥 우리끼리 가서 자리하는 게 좋을 것 같다. 네? 왜요? 갑자기 저희가 왜 가는 거예요? 어머님도 저희가 가서 보는 게 좋지 않겠냐고 하셨잖아요. 아, 그게 그래도 명색이 똑똑한 며느리 첫인사 오는 날인데 급은 맞춰야 하지 않겠니? 급이라니요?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세요? 우리가 급이 안 맞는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머님, 정말 왜 그러세요? 아니, 주연이야. 전교 일 등한 수재지만 소연이는 아니잖니? 거기 집안 사람들 다 똑똑하고 공부도 잘했다고 하는데 소연이가 가서 헛말을 해버리면 얼마나 창피하겠니? 그냥 너랑 소연이는 빠지고 우리끼리만 가는 게 낫겠다. 네? 어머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빠질 거면 동서딸도 같이 빠져야 하는 거 아니에요? 다른 것도 아니고 상견례인데 전교 일 등이나 꼴등이니 이걸로 자리를 나눌 필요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니? 저쪽은 똑똑하고 공부도 잘한 집안인데 정말 나가는 게 좀 그러면 아이 데리고 옆방이라도 가서 밥 먹거라. 아니, 이게 옆방에서 밥을 먹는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잖아요. 어머, 형님, 교양 없이 어디서 소리를 지르세요? 공부나 잘해야 이런 것도 교양으로 알지. 뭐? 동서, 지금 말 다 했어? 보자 보자 하니까 동서는 내가 만만하지? 이것 봐. 조금만 불리하다 싶으면 말 다 했냐고 하는 거. 어머님이 나가시라고 하잖아요. 급 망치지 말고 나가서 기다리시라고요. 그래, 둘째야. 솔직히 소연이는 전교 꼴등인데 이런 자리에서 실수라도 하면 되겠니? 이제 올 시간 다 됐다. 그만 나가거라.
황당하게 서 있는 저와 딸아이의 등을 떠밀면서 얼른 나가라고 하는 동서와 시모의 모습에 정말 정이 뚝 떨어졌죠. 남편 또한 이건 아니라면서 옆에서 화를 냈지만 아무도 들어주지 않았어요. 일단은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다음에 다시 얘기를 해야 할까 싶어 나가려던 찰나에 형님이 들어오셨습니다. 형님은 들어오시고 바로 나가려던 딸을 보고는 엄청 깜짝 놀라셨어요. 그 뒤로 신발도 벗지 않으신 채 딸 다리를 붙잡고 통곡을 하셨습니다. 가족들은 모두 당황했죠. 그 뒤로 들어온 것은 예비 큰형님의 딸이었는데 저희 딸과 서로 아는 듯 했어요. 어머, 네가, 네가 소연이구나. 아유, 고맙다. 네 덕에 우리 딸 살 수 있었어. 내가 너에게 항상 고맙다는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찾을 수가 없어 너무 아쉬웠단다. 이렇게 만나게 되다니. 저, 저기 괜찮으세요? 저희 딸을 어떻게 아시는 거예요? 진정하세요. 갑자기 왜 그러는 거예요? 아, 소연이 어머님 되시나요? 저는 소연이가 도와줬던 희진이 엄마입니다. 저희 딸 아시죠? 안 그래도 한번 만나 뵙고 싶었는데 이렇게 만나게 되었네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희진이요? 아, 희진이면 그때 중학교 때 그 친구 희진이 말씀하시는 건가요? 어머, 어떻게 이런 일이... 희진이 어머님이세요? 우리 딸이랑 잘 지냈다고는 들었는데 가끔씩 희진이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이렇게 만날 수도 있네요. 네, 아마 맞을 거예요. 정말 고맙습니다. 저희 아이 소연이 덕분에 이렇게 잘 컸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평생 은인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혹여나 부담스러워 하실까봐 만나 뵙지 못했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만나는 걸 보니 우리가 인연인가 봐요. 알고 봤더니 예비 큰형님의 딸은 전에 학교에서 동선의 딸이 괴롭혔던 친구 중 한 명이었습니다. 예비 큰형님의 딸은 그때 당시 괴롭힘으로 인해서 심한 우울증이 발생했다고 하더라고요. 조용하고 얌전했던 딸이라 학교 생활을 잘하고 있을 거라 생각했었는데 어느 날 딸 손목에서 스스로 만든 상처 흔적을 발견하고 딸아이의 상황이 나쁘다는 걸 알게 되었다고 했어요.
예비 큰형님 또한 일로 너무 바빴던 시기였기 때문에 딸을 제대로 돌보지 못했는데 그런 순간에 딸에게 위로가 되어주었던 것이 바로 저희 딸이었던 것이죠. 상견례를 대충 마무리한 후 형님은 저희 가족들과 따로 만날 것을 요청하셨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늘 감사하단 말을 전하고 싶었는데 이미 이사를 가신 상황이시더라고요. 딸아이도 연락처를 모른다고 해서 그렇게 그냥 시간을 보내게 되었어요. 아, 괜찮아요. 지금은 희진이도 많이 괜찮아졌나요? 저희도 많이 고민을 했어요. 이사를 가면서 한번 봐야 하는 걸까? 그래도 우리가 계속 연락을 하고 그러면 희진이도 그때 상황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 같아서 고민이 많았어요. 네, 덕분에요. 그때 정말 하루하루가 고통스러울 정도로 힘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삶을 포기할까 싶었던 순간도 여러 번이었다고 하는데 그걸 견뎌낼 수 있었던 게 바로 소연이 때문이라고 했어요. 매번 괴롭힘을 당할 때마다 어디선가 나타나서 괴롭히는 친구들을 혼내주기도 하고 역으로 그 애들을 골려주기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오히려 그런 것 때문에 소연이가 선생님들한테도 많이 혼났다고 해서 저도 너무 미안했네요. 아, 그렇군요. 저도 소연이가 저한테 이렇다 저렇다 얘기는 안 해와서 잘 몰랐어요. 그냥 희진이라는 친구가 있다는 정도만 알았거든요. 친하게 지냈다고는 들었는데 그렇게 깊은 이야기까지 있는지는 전혀 몰랐어요. 소연이는 정말 좋은 아이예요. 딸 희진이가 저랑 둘이 살면서 많이 케어를 받지 못하다 보니 위축된 상태였거든요. 그런 모습 때문에 아마 괴롭힘 타깃이 된 게 아닌가 싶어요. 그때마다 소연이가 다가와서 말도 걸어주고 괴롭히는 방법 똑같이 해서 그 애들을 혼내주었다고 하더라고요. 본인은 워낙 공부도 못하고 그래서 선생님들한테 찍혀봤자 거기서 거기라면서 말을 했다는데 그게 정말 멋있었다고 해요. 아, 그렇군요. 어쩐지 중학교 때 선생님들이 자기를 유독 싫어하는 것 같다고 말을 하긴 했었어요. 저는 그때 그냥 아이가 좀 너무 활발해서 그런가 생각을 했었는데 그런 건 아니었네요.
아마 괴롭히던 애들이 공부를 잘하던 애들이라서 그런지 말을 해도 믿어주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대신 소연이가 나서서 말이며 행동으로 보여주니까 소연이가 있었던 시기만큼은 잘 괴롭히지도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동안 괴롭힘으로 심한 우울증에 스스로 상처까지 남겼는데 자기 편이 확실히 생기고 나니 아이도 많이 좋아졌고 나중에는 소연이가 없는 상황에서도 잘 대처를 하더라고요. 딸한테 이 얘기를 듣고 꼭 만나고 싶었는데 사진으로만 봤지 직접 실물로 보지 못했네요. 아무튼 정말 감사합니다. 덕분에 저희 딸도 저랑 같은 의학 공부를 하게 되었어요. 어머, 그런가요? 정말 잘 되었네요. 희진이가 정말 대견스러우시겠어요. 그런 상황까지 잘 극복하고 공부까지 잘하고 정말 기특하네요. 우리 딸이 친구를 참 잘 만났던 것 같아요. 형님의 말을 듣고 난 남편은 그날 처음 딸에게 장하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딸은 그동안 여러 일들이 있었지만 이런 말들을 한 적이 없었거든요.
딸, 네가 정말 자랑스럽다. 이런 일이 있었으면 진작에 얘기를 해야지. 그런 말은 왜 한 번도 안 했니? 역시 우리 딸, 뭐 하나 제대로 할 거라 생각은 했는데 정의의 사도일 줄이야? 생각도 못했네.
뭐야, 아빠는 공부 못한다고 맨날 뭐라고 했으면서. 근데 정말 신기하다. 희진이 엄마가 큰엄마가 되다니? 희진이 의대에 진학했다는데 와, 어떻게 공부했을까? 나는 죽어도 못할 것 같은데 대단하네. 에이그, 너는 그게 더 신기한 거니? 소연이 너답다. 우리 딸 진짜 대견해. 엄마는 희진이 엄마, 아니 형님 말 듣고 얼마나 눈물이 났는지 몰라. 우리 딸 정말 잘 컸다. 아무렇지 않은 듯 그때 얘기를 하는 딸의 모습에 대견하고 멋있기도 했죠. 그 후에는 폭풍 같은 일들이 지나갔습니다. 예비 큰형님께서 동서의 딸이 자신의 딸을 괴롭힌 장본인이란 걸 알고 나서 결혼을 할 수 없다고 선언하셨습니다. 아주버님은 이 사실을 알고 집안을 뒤집어 엎으셨고 동서네가 무릎 꿇고 사과하지 않으면 시댁과 연을 끊겠다고 으름장을 놓으셨죠. 시모 역시 그 사실을 알고 나서 앞으로 동선의 집은 시댁에 발도 붙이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동서는 왜 억울했는지 모르겠지만 저에게 연락을 해 왔어요.
형님, 정말 너무하세요. 이거 다 알고 계신 거죠? 저희의 전교 일 등이라서 배 아파서 괜히 그러신 거죠? 동서, 어떻게 내가 그런 일까지 다 꾸미겠어. 그러게 동서아이 공부만 보면 안 된다고 누누이 얘기했잖아. 아니 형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소연이는 학교에서 같은 가족 편은 들어주지 않을 망정 그렇게 했대요? 아, 동서, 지금 그거 따지려고 전화한 거야? 동서, 소연이가 보기에도 동서 딸이 너무했나 보지. 솔직히 동서 딸이 괴롭힌 애가 스스로 그런 상처까지 낼 정도로 스트레스 받았다고 하는데 이게 심한 게 아니면 뭐가 심한 거야? 가족이 등 돌릴 정도면 심각성을 알고 딸을 훈육해야 되는 거 아니야? 동서는 아직도 정신 못 차렸네. 형님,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죠. 팔은 안으로 굽어야 하는데 괜히 형님네 딸이 밖으로 굽혀대니 몸이 고장나 버린 거잖아요. 이래서 내가 공부가 다가 아니라고 한 거야. 동서, 정신 차려. 지금도 동서는 멀었다. 동서네 딸도 마찬가지겠네. 왜 그러나 했더니만 똑 닮은 구석이 여기 있었네. 동서는 이 모든 상황의 원흉이 저희 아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시모 또한 마찬가지였죠.
아니 둘째야, 이게 무슨 일이니? 큰 며느리 들이려고 막내 며느리 내보내게 생겼다. 이게 말이나 되는 상황이니? 참말로?
어머님, 어머님도 이제는 좀 제대로 판단하세요. 동선의 딸이 너무 오냐오냐하니까 이렇게 밖에서 사고치고 다니는 거잖아요. 그때도 말했지만 공부가 전부가 아니라니까요.
어떻게 공부가 전부가 아니니? 공부를 잘하는 애가 어떻게 다른 애를 괴롭혀? 이거 뭐 잘못된 거 아니니? 솔직히 꼴등인 너네 딸이 괴롭힌다고 하면 이해라도 하지만 전교 일 등인 우리 주연이가, 맘 약한 우리 주연이가 어떻게 다른 애들을 괴롭히겠니?
어머님, 주연이가 괴롭혀서 힘들었던 친구가 있다는데 왜 진실을 외면하세요? 어머님한테는 공부가 정말 인생의 전부세요? 그렇게 따지면 지금 상황은 주연이가 다 자초한 일이에요. 탓하실 거면 주연이를 탓하셔야죠.
예, 이건 뭔가 잘못된 거 아니니? 주연이는 전교 일 등인데 뭐가 아쉬워서 꼴등인 애들을 괴롭혔겠니? 그 애들이 뭔가 잘못했겠지?
하, 어머님, 정신 좀 차리시고 이거 예비 형님께도 말씀드려도 되겠어요?
아니, 이걸 왜 말해? 너 지금 시어미 협박하는 거야?
협박이라뇨. 어머님도 이게 제대로 된 말이 아니라는 거 아신다는 거잖아요. 정신 좀 제대로 차리시죠. 어머님이 그렇게 무시하셨던 저희 딸 덕분에 전문의 며느리 얻게 되셨다는 거 아시죠? 그 잘난 전교 일 등 손녀 때문에 파혼될 뻔한 것도 아시고요. 이제 현실을 좀 보세요. 시모는 예비 형님 앞에서는 동순애와 연애를 끊겠다고 했지만 여전히 전교 일 등이었던 손녀가 꼴등인 아이들을 괴롭힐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하셨죠. 그런 시어머니의 태도가 황당했지만 시모는 그것보다 아주버님이 자신과의 연애를 끊겠다고 한 것이 더 마음에 걸리시는지 더 이상 밖으로 표현을 하시지는 않았습니다. 큰형님은 종종 저를 찾아와 아이를 어떻게 이렇게 바르고 똑똑하게 키웠냐며 얘기를 해 주셨죠. 전 사실 전문의로 제 커리어만 생각을 했지 아이 키우는 데에는 소질이 없었어요. 중학교 때 아이가 힘들었던 그 시기를 알지 못했다면 끝까지 저도 나쁜 엄마였을 것 같아요. 다행히 소연이를 만나서 저희 아이도 많이 달라지게 되었네요. 아유, 아니에요. 그래도 희진이는 열심히 공부를 하고 의학대학에 진학도 했더니 대단하네요. 사실 공부야 노력하면 이룰 수 있지만 인성은 아무리 노력해도 이뤄지지 않는 경우도 많잖아요. 전 이게 더 대단한 것 같아요. 매번 딸아이의 성적이 꼴등이라 비교를 당하고 비웃음을 당했던 저는 전교권에서 열심히 공부만 하신 형님에게 딸아이에 대한 인정을 받았다는 것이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더불어 건강한 정신으로 착하게 자라준 딸에게도 너무나 고마웠죠. 딸이 이렇게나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평을 받고 있다는 것이 든든하고 뿌듯했습니다. 한 차례 폭풍이 지나간 이후 아주버님은 시댁과의 교류를 하지 않아도 좋다는 조건으로 형님과 결혼을 하셨습니다. 그렇게 성적을 중요하게 생각하셨던 시어머님도 결국 전문의 며느리를 보게 되셨지만 실제로는 교류하지 않게 되셨죠.
거기다가 이번 일 때문에 동선에 또한 든든하게 지원을 받던 시모와 교류가 끊겨 시모명의 집에서 쫓겨나게 되었다고 해요. 큰형님의 딸과 저희 딸은 절친 사이가 되었습니다. 저 역시 언제든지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좋은 언니가 생겼답니다. 옛날 영화이지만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라는 말, 저는 이 말이 정답인 것 같네요.